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1월 7일 오후 12시 44분이고 PS일렉트로닉스 차트 보시면 연속적으로 양봉 캔들이 등장을 했죠. 그리고 볼륨량도 제법 터져준 상황이에요. 지금 여기서 중요한 게 추가적으로 상승이 더 일어날지 아니면 조정이 어디서 시작이 될지 이거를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거예요. 5일평선 라인이 지금 7700 라인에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 5일평선 라인만 잘 지켜준다면 이 저항 라인을 돌파하는 상승이 연속적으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어요. 이 라인을 이탈하는 순간부터 저는 조정이 이런 식으로 좀 시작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여기 라인만 잘 지켜준다면, 5일평선만 잘 지켜준다면 추가적으로 더 연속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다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을 하지 마시고, 지금 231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 딱 300분까지만 받으려고 해요. 영상 댓글란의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구독, 좋아요 양심적으로 꼭 하시고 영상 댓글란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